치는 방법. 맨 위에 거 다시 눌러.
예. 예. 어두. 빠방. 예, 예. 예. 어두. 예. 어두. 타이밍 보고 거미거리하고 연습해. 유빈아, 도망만 가려고 하지 말고 들어가. 과감하게. 매도 보고. 예, 이 거리야. 잽 얼굴 주는 척하고 거기다 툭 때리고. 예. 예. 그. 예, 똑같은 것만 하지 마. 완전 루트 다 익혀. 예. 예. 어두. 예. 어두. 예. 예. 어두. 유빈아, 신경 치는 거 조금만 더 세게 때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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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. 예. 예. 어두. 뒷손도 쓰라고, 유빈아. 예. 어퍼도 쓰고 뒷손으로. 예. 어두. 예. 예. 어두. 예. 어두. 예. 예. 어두. 예. 예. 어두. 바디도 치고, 바디, 바디 쑤셔 넣어야 돼. 스냅으로 치지 말고 팍 쑤셔. 예. 어두. 예. 예. 어두. 예. 예. 어두.
왜? 힘들어? 네. 되냐? 잽부터 가볍게 거리 잡고 앞손으로 거리 잡아놓고 툭! 탁 던져. 순간 투! 투! 단타 나가야 돼. 투! 그래. 네, 그렇지. 이제 뒷손 엎어. 잽잽 거리 잡아놓고 뒷손 엎어. 단타로 바디 치지 마. 잘 안 먹히니까. 투! 턱 당기고. 유빈아, 조금 더 당겨. 어, 거기서 꺾어야지. 거는 거 연습한 거. 근접이다, 그 거리, 내 거리다, 내가 잽이 닿는 거리다 그러면은 무조건 걸어버려. 뒷손 걸어. 타이밍이 한, 한 번에 같이 들어가야 돼. 이미 읽히잖아. 따닥 하고 그냥 바로 걸어요. 원투 치듯이 뒷손 걸어야 돼. 그렇지. 몰아. 거기서 바디. 아니, 니가 왜 빠지냐. 뒷손. 뒷손. 바로 걸었어야 돼. 상대가 들어오잖아. 회전으로, 회전으로. 골반을 안 쓰잖아. 팔만 쓰면은 힘이 안 실려요. 속도도 안 붙고. 거기 회전. 거기서 훅 하나 더 나가야지. 뒷손 걸고, 그렇지. 따라 들어가. 아니, 몇 개 더 내야 돼. 유빈아, 턱 당기고. 아래쪽 숙여서 아래쪽 주고, 아래쪽 줘봐. 아래쪽 줘. 그냥 내질러. 아래쪽 내질러. 그래. 그 이제 위에 또 다시 위에 올라가. 뒷손! 턱 당기고 걸어. 뒷손, 뒷손. 망설이면 늦어. 더 깎아서 내려야 돼. 그렇지. 한 번 더 들어가. 원투로. 방금 실컷 좋았어. 바로 빠지잖아. 형이 반응이 빨라서 그래. 어? 다른 애들 같았으면 맞았다고. 그렇지. 한 번 더 들어가. 뒷손!
알았어.